실화인가요? <laughs> 나 허리 부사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초야입니다. 오늘은 별이랑 용문역에 왔는데요. 저희가 오늘은 속초까지 갑니다. 네, 그 강원도 <laughs> 속초요. 속도가 1500, 거리가 146km. 저는 아마 오늘 죽을 것 같아요. 제가 갔다 올게요.
살아남기 위한 식사.
<laughs> 많이 먹어야지. 아, 드디어 섰어. 아, 세상에.
어.
야, 여기 잡이 없네. <laughs> 평지가 없어.
아, 계속 오르막인데요? 아, 지금 제가 찍었던 평속 중에 제일 <laughs> 높게 찍었어요. 27.4. 초콜릿.
13% 맞지 안
끌바각인데 나는? <laughs> 나 13 못 넘은 것 같은데? 아니야? 약을 몰아먹어야 되나? <laughs>
지금 몇 시야?
지금 9시요.
홍천! 아휴, 경사가 끝이 안 나네. <laughs> 어때? 나의 지그재그 신공? 잘하지?
굉장히 별론데?
<laughs> 별로야?
벌써 이렇게 올라가면 어떡해.
아, 이거 편하네. <laughs> 넓은 길에서라도 해봐야지. 아, 힘들어. <laughs> 여기 장난 아니다. 속초 쉽지 않다. 27km인데 벌써 100km 탄 느낌이야.
올 때 바람 역풍이었어.
헉! 그래요?
그래서 속으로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랬어.
내리막이 있어서 몰랐나? 아닌데?
이거 뒤에서 보니까 모르.
아, 그래서
아, 근데 웃긴 게.
살기 위해 콘프라이트 가줄까? <laughs> 준다할 때 받아라. <laughs> 땀이 막 인중을 타고 흘러서 입에 들어오는데 엄청 짜.
아, 그래?
<laughs> 뭔데? 아, 이거 약간 이렇게 보면 약간 힐링 riding 같거든? 뭔가 이렇게 산 사이에 여유 부리면서 이렇게 막.
안 챙겨왔어, 파워젤?
챙겨. 아, 미시령 넘기 전에
아니, 지금.
<laughs> 지금 146km 중에 71km 왔고요. 현재 경사도 7%. 속초 가는 길은 평지가 없어요. 휴게소다 드디어. 저기 뭔데? 어? 누구? 아! <laughs> 세상에. 아, 이게 뭐야. 아, 빵 터졌네. 아, 너무 뜨거워.
잘 탄다.
너무 뜨거워.
잘 타네.
나 지금 나한테 놀라고 있는 중이야. 와, 경사도가 8%야, 8%. 아, 높아. 내 장갑에서 나던 그 냄새가 온몸에서 나는 것 같아. <laughs>
와, 냄새 장난 아니야.
냄새가 지금 막. 바람 진짜 세다.
힘내라 힘. 아유, 등 뒤가 아주 편합니다. 아, 살 것 같아.
아, 맞다. 경치 구경할 게 여기밖에 없대.
아, <laughs>
올라가는데 경치 못 본대.
힘들어서요? 아, <laughs> 아유, 많이 받아야겠다.
힘들어서.
<laughs> 오늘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한 날이야. 계속 이런 길만 가고 싶어요. <laughs> 힐링 riding 이런 거. <laughs> 하지만 우리를 기다리는 건 <laughs> 아, 어떡해. 내리막이 안 나와.
됐어, 미시령은.
아, 그래? 아, 그런 거야? 경치 못 본다는 거 인정.
진짜 안 내려가.
아, 진짜 계속 1퍼에서 4퍼 왔다 갔다 하고 있어. 아우, 궁둥이가 진짜 불날 것 같아. 궁둥이 안 아파? 궁둥이 안 아파? 아파? <laughs> 아이고.
머리는 빨리 가라고 명령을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.
<laughs> 몸이 안 돼. 아무래도 좀 쉬었다고 좀 낫다. 벌써 기어 다 털렸어. <laughs> 믿기지 않아. <laughs> 자꾸 헛웃음이 나온다. 아, 부럽다. 아무렇지 않은 네가.
아주 힘들어.
힘들어? 근데 내 표정은 아무렇지 않아. 나만 힘든 것 같다.
안 힘든 척 하는 거야.
아, 내가 순간이동하고 싶어. 아까 1, 2, 3, 4 깔짝깔짝 되던 거랑 다르다. 아, 저기 또 왜 이렇게 높아. 쉬는 구간이 많이 없어. 또 오르막이야. 2.5km. 핸들이 말 안 듣네. 계속 13퍼인데. 아, 침 나와. 쉬는 구간이 아니야.
아, 진짜. 아, 힘 빠져. 쉬는 구간인가? 제발. 지금 한 번쯤 쉬는 데가 나와야 안 죽어. 좀 살살 할게. <laughs> 최대한 쉬기. 와, 역시 내리막의 달콤함은 짧아. 아, 다시 시작. 정상 1km.
혼자 갈까?
<laughs> 순간 솔깃했어. <laughs> 보고 싶은데 경치가 안 들어와. 항상 오르막을 오르면 엄마 생각이다. 500m? 900? 좋다 말았네. 와, 쉬었다 갈까? <laughs> 한 500 남았나? 오, 고고! 아, 다 와간다. 아, 미쳤다 진짜. 미시령. 아, 허리야. 와, 경치 대박이다 진짜. 아, 갑자기 13%, 14%. 실화인가요? <laughs> 진짜 나 허리 부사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밥집 도착했어요. 여기는 속초 뒤에 바다 보이시죠? 유명하대요.
먹고 집으로.
집으로. 버스에 오늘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좀 걱정됩니다. 안녕.